임신 칠 주차가 됐어요. 여러분, 너무 센스 있지 않아요? 어쩐지 태명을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, 아, 어제부터 피가 계속 나오거든요? 이제 육 주차잖아요. 하다 보니까 착상열 같기도 하다고 하는데 임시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지금 이틀 연속 나와가지고 양이 티에 좀 흥건히 젖을 정도라 생리대까지 하고 있었어요. 어제 일어나면 괜찮겠지 했는데 계속 나오네요. 그래서 너무 좀 불안해가지고 산부인과 가보려고요. 무슨 착상열 같기도 한데 뭔가 피가 어제는 검붉었는데 오늘은 좀 피빛 빨간색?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번 갔다 오려고 해요. 약값이 이만 구천 원 나왔어요. 산부인과가 팔천구백 원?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날짜로, 오늘이 십이월 이십구일이거든요. 오늘 임신 칠 주차가 됐어요. 까지만 해도 육 주차인데 칠 주차에 접어들었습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임신을 확인한 날썰과 임신 초기 증상들, 아직 제가 구독자가 <laughs> 없어가지고 뭐 공감을 하실지 아니실지 모르겠어요. 제가 아직 소통할 구독자분들이 없으시니 증상들이랑 그런 게만 느끼고 이러고 있는 건가? 구독자분들이 좀 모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나중에 아기가 태어나면은 이렇게 힘들게 엄마 뱃속에서 자라고 엄마 아빠가 정말 사랑과 따뜻한 마음으로 키웠다. 부모의 사랑을 받으며 자라고 행복하게 컸다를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남기게 됐어요. 아, 제 하루 기록용으로 남겨보려고 해요. 그리고 요새 열심히 임신, 출산, 육아에 관한 책을 읽으면서 공부하고 있거든요. 공부와 팁들도 같이 공유하며 알려드리며 소통하고 싶어요. 아, 그런데 오늘 이제 임신 칠 주차잖아요. 아, 정말 다사다난했어요. 사실 오늘 그렇게 기분이 좋지가 않거든요. 제가 이거 처음 유튜브 찍은 날까지만 해도 아기 심장소리 듣고 엄청 기뻤었는데 웬걸 또 <laughs> 아, 정말 이게 임신이 어려운 것 같아요. 어제 유튜브 영상을 올리고 밥을 먹으려고 남편이 삼시세끼 다 차리고 있거든요. 가려던 중에 뭔가 그 여성분들은 그 생리하시기 전에 울컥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순간 어? 뭐지? 이상 있을 일이 없을 것 같은데? 밥 먹기 전에 화장실로 갔어요. 아, 팬티에 검붉은색 피가 막 흥건히 젖어 있는 거예요. 평소에 이제 지렴 예방으로 입거든요. 지렴도 아니고 촉촉하게 이렇게 다 젖어, 젖어 있어요. 이게 피라기보다는 끈적한 점액질에 섞여져 있는 검붉은 피? 혹시 착상열인가? 근데 또 이상한 게 지금 몇 주가 지났는데 지금에서야 착상열이라고? 남이 확 몰려면서 밥 먹기 전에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인터넷을 검색해봤거든요. 블로그 같은 게 정보가 많으니까 거기 검색을 해봤는데 초기 착상열, 뭐 임신 초기, 검붉은 피, 끈적한 피 다 검색을 해봤는데 아, 다 막 <laughs> 좀 불안한 글만 나오는 거예요. 착상열은 거의 뭐 임신 극초기인 일, 이 주까지는 나올 수 있는데 그 후에 나오는 거는 문제가 있다. 저랑 진짜 같은 색 피의 사진을 올리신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사진을 클릭하면서 글을 읽어봤는데 진짜 안타깝지만 그 유산을 하셨더라고요. 그 후에. 진짜 그 읽자마자 갑자기 뭐 밥이고 뭐고 하나도 안 넘어가고 갑자기 가슴이 턱 막히는 느낌? 제가 요새 들어서 마음 좀 안정시키려고 되게 마음을 가다듬고 있거든요. 근데 그 안정된 마음이 흔들흔들 거리는 거예요. 불안감과. 남편한테 얘기하니까 남편도 막 검색해보더니 착상열 같다고 그러더라고요. 훗날 나중에 나오는 경우도 있다. 안심해라 하면서 저를 되게 안심시켰어요. 오늘 푹 자고 내일 또다시 그러면은 가보자. 병원 가보자 해서 그냥 어찌저찌 자고 이제 아침에는 안 나와 있겠지 하고 그 자기 전에 이제 팬티를 갈아입었거든요. 새 팬티로. 화장실에 갔는데 또 그 새 팬티에 선홍빛 피, 커피색 피가 살짝 콧물처럼 또 나와 있는 거예요. 일주일에만 산부인과를 세 번이나 가다니 아, 되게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. 그래도 어찌됐든 좀 이상이 있는 거니까 산부인과로 달려갔어요. 제가 저번에 말씀드리다시피 세종시는 저출산 문제가 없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혈압 재고 이제 원장님 계시는 진료방에 들어갔어요. 그래서 원장님한테 어제도 피가 나오고 오늘은 검붉은 피와 함께 선분홍 피가 살짝 끈적이는 게 섞여져서 나온다 말씀드리니까 임신 십이 주 전에 이 피비침으로 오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다 하시더라고요. 초음파 보자고, 아기 자리나 보자고. 초기는 질초음파인 거 아시죠? 네, 질초음파를 봤는데 제가 진짜 그 질초음파 보기 전까지만 해도 마음이 안정이 안 되고, 제가 그 전날 블로그나 뭐 다른 글 후기들 봤다고 했잖아요. 막 이런 증상 있으신 분들 중에 간혹가다 뭐 다음날 병원 갔는데 애기 집이 안 보여서 뭐 유산이 됐다 이런 글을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그 생각이 막 휩싸였나 봐요. 순간 패닉이 왔어요. 아, 안 보이면 어떡하지? 나 진짜 어떡하지? 막 이 생각밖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잘 안 보이다가 몇 초 후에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 아기 집이 다행히. 그러면서 이제 심장 소리도 들려주시고 하시면서 아기는 잘 있다고, 하지만 산모님 물을 많이 드셔야겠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뭐 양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오늘부터 열심히 물을 먹고는 있는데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데 애매한 십이 주 전엔 피 비침은 안 좋다. 이게 혹시나 유산기일 수도 있으니 방지해주는 질정이랑 고함량 엽산을 처방해 주신다 하시더라고요. 평균적으로 임산부가 섭취하는 하루 엽산량이 사백으로 알고 있는데 저는 사천인가를 처방받았어요. 잘 먹어보고 일주일 후에 다시 한번 초음파 보고 검사해보자 하시더라고요. 제가 지금도 그 소변이랑 혈액검사에서 염증 수치가 높게 나와가지고 항생제를 먹고 있거든요. 그때 이젠 초음파도 보고 얼마나 됐나 보고 염증 수치도 보고 한꺼번에 보기로 했어요. 이게 좋지만은 않은 저의 증상이라 되게 다운된 채 병원에 나와서 이제 약 처방을 받았는데 약사분께서도 이게 이제 여성 호르몬제인데 프로게스테론을 이제 증가시켜가지고 자궁 내벽을 좀 두껍게 해주나 봐요. 이게 유산 방지용으로 처방되는 약 같아요. 폴다정? 폴다정이라고 일반 임산부 하루 섭취량의 몇십 배 되는 한 사천짜리 엽산제예요. 질정인데 이걸 질 안에 하루에 두 번 넣고 흡수될 수 있도록 두세 시간 누워있고 저녁에도 그 두세 시간 누워있으라고 하시더라고요. 뭐 먹는 <laughs> 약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정신이 없어요. 여기에다가 지금 항생제 먹고 또 비타민제 먹고. 이런 비타민제 되게 안 믿었어요. 그냥 아 뭐 다 음식, 우리가 평소에 섭취하는 음식으로 보충이 되겠지 했는데 아니더라고요. 엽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임산부들한테 중요한 것 같아요. 엽산이 필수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건 몰라도 엽산은 꼭 챙겨 드시길 바래요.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일주일 후에 아기 상태랑 제 몸 상태랑 다시 보기로 했으니까 이제 경과는 다음 주에 한번 알려. 그때까지 정말 아무 일 없길 바랍니다. 어디서 피가 나오는지 정확히 모르니 답답합니다. 또 아기 집 잘 있, 아기 잘 있나 초음파 찍었다고 했잖아요. 칠 주차인데 칠 주차의 아기 모습 보여드릴게요. 뭔가 이제 뭔가 머리 같지 않나요? 제가 뭐, 뭐가 뭐야 하실 텐데 삼, 사 일 전 모습만 봐도 이래요. 완전 그냥 젤리 같죠? <laughs> 아예 구분이 없는데 삼 일 뒤인데 이렇게 변했어요. 이제 뭔가 슬슬 뭔가 형태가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? 이게 머리 같기도 하고. 그리고 길이도 이때가 팔 밀리미터였거든요. 정말 감이 안 오죠? 팔 밀리미터. 삼 일 후인 오늘은 일 점 일 센티미터가 됐습니다. 드디어 일 센티미터 돌파. 차이가 그래도 크다. 오, 너무 이뻐요. 엄마가 된 날 축하해. 초음파 앨범이에요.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작성해보려고요. 작성? <laughs> 한번 붙여보려고요. 이제 두 장이 됐으니 슬슬 정리할 때가 온 것 같아요. 튼튼히. 너무 센스 있지 않아요? 어쩐지 태명을 물어보셔가지고 그냥 궁금하셔서 물어보시나 했는데 이거 각인 서비스 해주시려고 물어보신 거였더라고요.
이렇게 대략 꾸며봤어요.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음, 재밌네요. 삼십팔에서 사십 주차까지 열심히 여기를 다 채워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안 보면 조금 섭하, 섭하죠? 이제 칠 주차에 접어든 배예요. 뭔가, 뭔가 저번보다 살짝 라인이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, 하지만 그냥 똥배인가? <laughs> 똥배일 수도 있어요. 그냥. 오십구 킬로그램 똑같습니다.
아니라 경섭아, 이 못소라. 이제 이 정도 얘기만 해도 무시당하는구나. 내가 왜 친구라고 부르지? 친구인데 자신이 그거는.
니들 혹시 헤어질